중년 겨울 굴, 몸에 좋다는 말만 믿고 드시면 안 됩니다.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. 첫째, 바이러스. 굴은 바닷물을 그대로 걸러 먹는 여과 섭식 생물입니다. 그래서 겨울철엔 노로바이러스가 축적되기 쉽습니다. 젊을 땐 가볍게 지나가도 중년 이후에는 구토 또는 설사 탈수 증상이 훨씬 오래 갑니다. 둘째, 위장 기능. 중년이 되면 위산 분비와 소화효소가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. 이 상태에서 찬 성질의 굴을 먹으면 소화가 늦어지고 체한 느낌과 복부 팽만이 쉽게 생깁니다. 셋째, 생굴의 위험성. 특히 생굴은 문제입니다. 세척을 아무리 해도 바이러스까지 제거되지는 않습니다. 익히는 것만이 가장 확실한 예방법입니다. 중년 겨울 굴 피하라는 게 아닙니다. 반드시 충분히 익혀서 한 번에 많이 먹지 말고 위장 컨디션 좋을 때만 드세요. 중년 건강 음식, 이렇게 알고 먹어야 합니다. 도움됐다면 좋아요. 이런 정보 계속 보시려면 구독 눌러주세요.